조금 그때 왜 갔지? 나 찾으러 갔나?
그냥 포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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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노리려고 한 듯. 나 포탑 더블 먹고.
아니 근데 포탑은 저건 그냥 혼자서도 붙을 수 있는 건가?
아무튼 욕 먹으셨잖아. 한잔해.
근데 용 두 개임.
우리가 먹을 수 있는 마지막 용.
너 뭔데? 너 뭔데? 너 뭔데? 너 뭔데? 어 그래.
어?
오!
오! 오!
나이스! <laughs>
오케이. 야 근데 이제 빼자.
야 방금 야 방금 방금
응.
으!
야스였다.
버섯 잘 밟았는데. 아. 아니 저 궁 뭐야?
아 미안. 아.
나이스.
참. 아 풀
아.
어 버섯 버섯.
안 도냐?
이거 이거 이거. 어. 아이씨.
아 에바.
너무 아까운데? 근데 이 정도면 게이득 봤다.
근데 진짜 레전드.
아, 나 그만 죽어야 되는데.
<laughs> 해냈다 종호야.
음.
아니 그 티모 털에 스쳤는데 멜이 그 옛날 쿵푸 팬더 이너 피스 암?
그니까.
이너 피스 이 지랄 해 가지고 돌려보냄. <laughs>
아니 진짜 존나 웃겼어 방금. 아니 저거
내 동년배들은
진짜 아슬아슬했어 근데 판정이.
hitbox가 되게 넓, 넓네 hitbox가.
그니까.
내 동년배들은 쿵푸 팬더 이너 피스 안다.
<laughs>